네, 안녕하세요. 김초로 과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인천시 갈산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이 현장 총 세 개의 동 사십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, 이 동은 분양을 시작하자마자 진짜 정말 빠르게 계약이 완료가 됐고요. 지금 이제 막 삼 동이 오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촬영을 나왔고요. 제가 보여드릴 현장은 포룸, 복층형 테라스가 있는 총 두 개의 테라스가 있는 현장이고요. 투룸과 쓰리룸 기준층 타입도 있고 또 쓰리룸 중에 테라스가 있는 타입, 여러 가지 구조와 타입이 있는 현장입니다. 금액은 삼억 초반부터 시작을 하고요. 실입주금은 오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입니다. 이 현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지금 인테리어도 예쁘고 집이 잘 빠졌습니다. 단독 세대 테라스 찾으셨던 분들은 이 현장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. 인천 일 호선 갈산역이 도보 십 분이면 가능하고요. 또 경인고속도로 부평 아이씨 차량 삼 분이면 진입 가능해서 서울로 출퇴근하시기 워낙 좋습니다. 또 봉오대로라고 해서 화곡역까지 서울 진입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차량으로 가능한 위치가 정말 괜찮은 현장입니다. 또 대형 마트도 근처에 있고요. 또 초등학교도 도보 삼 분에서 오 분이면 가능한 학세권, 역세권까지 모두 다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. 워낙 예쁘고 깔끔하니까 실제로 오셔서 직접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 집 마련 고민하시는 분들 실입주금 오천만 원, 금액은 삼억 초반부터 시작을 하니까 고민 그만하시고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이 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